안녕하세요. 파이어에 도전하는 워킹맘 파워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파이어족의 순자산 십억 원을 만드는 방법 중에서 마지막 네 번째를 알아보겠습니다. 네, 십억 원을 모으는 데 걸리는 시간을 알아봤어요. 급여만 한 달에 백만 원씩 모으면 사십구 점 삼 년, 열심히 저축도 해서 한 달에 이백만 원씩 모으면 삼십 점 육 년, 그리고 주식 투자, 바로 미국 주식 투자까지 하게 되면 십육 점 이 년이 걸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드릴 마지막 네 번째 방법은 바로 부동산입니다. 사실 좀 뻔하죠? 요즘에 부동산 투자 안 하고 돈 벌기 힘들다는 거는 누구나 아실 것 같아요. 시중에 유동성이라고 하죠. 돈이 워낙에 많이 풀리다 보니까 현금보다는 자산을 가지는 게 훨씬 나은 투자 방법이 된 요즘입니다. 급여, 저축, 주식, 그리고 레버리지를 활용한 부동산 투자 네 가지 방법을 모두 사용하시면 아마도 더 빨리 파이어에 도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부동산 사도 될까요? 요즘 부동산 투자 관련해서 너무 말들이 많죠? 국토부 장관님이 삼십 대는 영끌해서 집 사지 말고 청약을 하라고 하셨어요. 청약을 할 때까지 기다리면 될까요? 네, 제가 지난달에 신문기사 하나를 봤어요. 팔월 서울경제신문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녀 둘에 청약 가점 만점인 삼십 대는 서울에서 무조건 탈락한대요. 그러니까 삼십 대가 채울 수 있는 청약 가점을 최대한 채워도 서울에 있는 집들의 청약엔 가점이 그거보다 더 높아서 사십 대 정도는 돼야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과연 십 년 이상 무주택으로 살아가면서 열심히 저축만 하고 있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까요? 저처럼 사십 세 파이어 하고 싶은 사람에게는 좋은 방법은 아닐 것 같아요. 사실 여러 채를 가지는 건 힘든 일이지만 한 채 정도는 꼭 집이 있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그래서 매달 이백만 원씩 저축을 하면서 요거를 미국 이티에프로 저축을 합니다. 그리고 파이어족 구 년 차에 돈을 열심히 모아서 부동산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세금 상승분은 주식으로 재투자를 한다면 십오 년 후에는 순자산 십억 원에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계산을 해봤어요. 한번 요렇게 꾸준히 매달 이백만 원씩 미국 이티에프에 넣었다가 구 년 차에 어, 이때 한 이천십사 년이라고 가정하고 평촌역 인근에 이십 평대 아파트를 매수를 하는 거예요. 어, 전세가 이 점 일억이고 매매가 삼 점 일억이니까 한 일억 원 정도의 금액이 투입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하고 또 나머지로 이제 매월 이백만 원씩 모으면서 주식 투자하고, 그리고 전세금을 이 년마다 올릴 수 있잖아요. 그 금액으로 또 주식에 재투자를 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했을 때 십오 년 차 올해 정도에 요 부동산의 매매가는 사 점 오억, 전세는 삼 점 오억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십오 년 정도면 십억 원, 순자산 십억 원에 도달해서 파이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실 요런 시나리오는 여러 가지 논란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경우의 수도 아주 다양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분들은 또 이거 너무 최적화 아니냐, 너무 좋은 상황만 생각해서 가장 좋을 때 집을 매수해서 가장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방법으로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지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제가 그렇게 최적화 상태로 놓고 이걸 한 건 아니고요. 어, 보시면 지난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에스앤피 오백은 엄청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시나리오에 넣었던 연간 십일 퍼센트 수익보다 더 높은 연간 십삼 점 오 퍼센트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더 수익률이 좋을 수 있죠. 그리고 부동산도 이천십사 년에 사는 걸로, 어, 시나리오에 넣었는데, 사실 이천십사 년에 사는 것보다 이천십육 년이나 이천십칠 년에 부동산을 투자했다면 수익을 훨씬 더 극대화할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십오 년 동안 십억을 모으는 저 시나리오는 완전 최적화 상태는 아니라는 거죠. 어느 정도 현실성을 감안한, 음, 그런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십억 원을 모으는 데 걸리는 시간이 급여, 급여만 모았을 때, 급여 모으면서 절약도 했을 때, 급여를 모으면서 절약도 하고 주식 투자도 했을 때, 그리고 급여 모으면서 절약하고 주식도 하고 부동산도 했을 때, 이렇게 본다면 사실 쓸 수 있는 방법을 모두 쓰는 게 가장 빨리 모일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을 사용하면서 이제까지 해오고 있는데, 혹시 더 좋은 방법들 아시는 분들이라면, 음, 여기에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물론 이제 이 주식 투자라는 그 형태, 이제 저, 저희가 이제 주식 시장에서 살 수 있는 형태의 것들은 많이 다 하고 있어요. 뭐 이티에프 형태로 금이라던가 원자재 이런 것도 좀 하고 있는데 그런 거는 또 나중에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근데 사실 십억 원을 모으는 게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냐, 십오 년도 사실은 너무 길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이 자산이라는 게 눈덩이 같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덩어리를, 조그만 덩어리를 만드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일단 덩어리가 생기면 점점 점점 그 불어나는 속도가 엄청 빠르게 됩니다. 사실 일억 원 이상 모으면 진짜로 자산은 눈덩이가 돼요. 요거는 꾸준히 투자를 해보신 분들은 아마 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어, 아마도 자산을 모으면서 그 돈이 모이는 재미에 더 열심히 저축을 더 많이 하고 그다음에 이제 돈을 불릴 수 있는 방법을 다양하게 고민하면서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계획을 세워놓고 추진을 하면 계획보다 더 빨리 더 많이 자산이 모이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십억 원 자산을 모으는 네 번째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파이어에 도전하는 워킹맘 파워맘이었습니다. 파이어에 도전하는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